네, 지지난주에 이어서 이 영역적 존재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고자 합니다. 제가 다음 이 시간에 이렇게 혹시 기대하는 마음으로 <laughs> 이 주를 지냈나 모르겠네요. 지난 이 목사님 설교 시간에 제가 좀 적잖게 충격을 좀 받았어요. 뭐냐면요, 제 설교 시간에 다른 생각을 하셨다고. <laughs> 저도 그 소리를 듣는데 다른 생각이 막 드는 거예요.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아, 준비하신 말씀이 너무 좋았어요. 좋고 그 내일도라는 그 이제 시리즈가 너무 기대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 한편의 머릿속에 저의 시청률이 좀 걱정이 <laughs> 우리 방송국 피디들이 이런 걱정을 하고 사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면서 제가 진짜 감사했던 게 뭐냐면, 와, 우리 수요 기도회가 복음으로 가득 차겠구나. 저도 복음과 하나님 나라로 가고 있고, 또 내일도도 하나님의 복음을 더 만끽하고 싶어서 더 요한복음이라고 가잖아요. 그래서 정말 이 수요 기, 시, 수요 기도의 시간이 정말 하나님의 복음으로 충만해지고 우리가 말씀으로 더 세워질 수 있겠다, 이러한 또 생각을 해보면서 우리 이 목사님 말씀을 듣게 되었는데요. 그런 은혜를 누리는 오늘의 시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우리는 지난 시, 시간에 사람은 영역적 존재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역을 우리에게 주셨고, 하나님의 영역을 우리가 아름답게 가꾸어야 할 것을 우리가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영역을 확장해 가야 된다고, 그리고 또 그 아름다움을 지켜가야 된다고 우리가 배웠습니다. 그것이 곧 제사장, 제사장적 사명이라고 우리가 알게 되었죠. 그 말씀을 우리가 창세기 말씀으로 알아보았는데요. 오늘의 본문도 우리를 거룩한 제사장 나라로 하나님께서 불렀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 절부터 육 절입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모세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모세는 아마 이 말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 전했을 겁니다. 그러기에 그들이 네, 저희가 다 지켜서 하나님과 언약을 지켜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본래 이 모든 세계가 인간에게 맡겨져 있습니다. 아름답게 가꾸면서 부정함이 침투 못하게도 해야 되고요. 또 거룩함을 유지하도록 하는 게 우리의 사명이었어요. 제가 이야기 드렸죠? 뱀, 뱀이 나타나서 하와를 유혹할 때 무슨 개소리야 하면서 머리를 잘랐어야 된다고? 그게 바로 우리의 역할입니다. 하나님의 영역이 이 거룩함이 부정함으로 물들지 않도록 끝까지 거룩함을 지켜가면서 세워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일이고요. 그리고 그 일이 지금도 우리에게도 맡겨져 있습니다. 하지만 죄로 인해서 우리는 완전히 깨어졌고 비틀어진 사고와 행동으로 인해서 우리는 이제 우리만의 영역을 세워가는 존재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영으로 세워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제사장적 사명을 다시 잘 감당하면서 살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우리에게 주어진 이 제사장적 사명을 어떻게 실천하면서 살 것인지에 대해서 그 지혜가 부어지기 정말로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봅니다. 건강한 영역적 존재로 살기 위해 기억할 것 첫 번째는요, 백조는 물 밑에서 쉬지 않고 발버둥 친다입니다. 이 레터링 문구는 제가 최근까지 즐겨봤던 이 대행사라는 <laughs> 드라마의 소주제 중에 하나예요. 백조는 물 밑에서 쉬지 않고 어, 발버둥 친다. 설교문을 제가 준비하다 보니까 어릴 때 시절에 한 장면이 생각이 났는데, 어렸을 때는 제 주말 농장이라는 게 있었거든요. 지금도 하는지 모르겠는데 주말마다 하, 일주일에 한 번씩 가서 막 농장을 막 키워가고 막 하, 하는 거였었어요. 처음에 다들 그렇듯이 막 매주 막 가지만 이게 한 주, 두 주 지나고 나다 보면 뭐 자기의 일정들이 있어서 막 못 가고 그러거든요. 저희도 동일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한 이 주인가 삼 주 뒤엔가 갔는데 제가 충격을 받았어요. 아, 잡초가 사람 키보다도 커지는구나. 제 기억에는 토마토를 심었거든요. 토마토 나무를. 그 토마토 나무를 이렇게 대를 이렇게 세워놨는데 그 대를 타고 막 잡초들이 올라오고 막 사람 키보다도 커진, 제, 제 키보다 이제 커진 것을 본 거, 어른 키 말고 제 키요, 제 키. 제 키를 본 거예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그러면서 제가 아, 진짜 농사는 부지런해야지 지을 수 있는 거고 열심을 다해야 되는 거구나, 이런 생각을 좀 가지게 되었었는데요. 그런데 이 농사뿐만 아니라 사람이 살아가는 모든 영역이 다 정말로 부지런해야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땅은 수고의 땀방울 없이는 어떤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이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땅이에요. 하나님은 타락한 아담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입니다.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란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는 세계는 분명 수고하여야 소산을 내는 땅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땅은요, 그러한 땅입니다. 기본적으로 열심히 수고해야 하고 힘을 다해야 합니다. 마치 백조가 물 위에 떠있기 위해서 발버둥을 엄청나게 치는 것처럼, 쉴 새 없이 발을 휘젓는 것처럼, 휘저어야 떠 있는 것처럼 우리는 열심을 다해야 먹을 것을 얻는 땅을 살아가고 있어요. 분명히 땀을 흘리는 노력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하는 것은요, 이러한 원리는 타락한 땅에서 삶을 영위하기 위한 원리라는 거예요. 내가 먹기 위한 원리라는 거예요. 소산을 얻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 원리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인간에게는요, 아무런 수고도 없이 살아도 되는 것처럼 하나님이 이 땅을 우리에게 주셨을까요? 성도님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타락한 땅은 우리가 수고를 해야 먹을 수 있는 땅이 되었다고 했는데, 그렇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먼, 우리에게 최초부터 주신 땅도 그러면 반대로 타락했으니까 그렇게 된 거니까 타락되기 전 땅은 우리가 수고하지 않아도 마음대로 먹을 수 있는 땅이었을까요? 우리 성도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성경은 절대적으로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경은 열심히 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열심과 함께 그 영역을 더욱더 확장해, 확장해 나갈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부터 이십팔 절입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사람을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이십팔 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일 장 이십팔 절은 신학적으로 문화 명령이라고 표현되는 구절입니다. 사람의 열심으로 인해서 모든 피조 세계가 하나님, 사람의 흔적을 넘어 하나님의 흔적까지 나타나도록 하라는 하나님의 꿈이 나타난 절이 바로 이십팔 절이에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던 이 이 장 십오 절에 경작하다라는 단어 혹시 기억나시죠? 이 엔에이에스비라고 하는 영어 번역본은 이 단어를 cultivate라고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이게 무슨 단어인지 아시나요? culture, 문화라고 하는 culture의 그 동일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예요. 영어의 culture가 이 cultivate의 개념에서 뿌리를 둔 단어란 말이에요. 그 말이 뭐냐면 사람의 문화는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문화가 되어야 되고 그 문화를 위해서 사람이 지금 창조되었다는 거예요. 열심을 다해서 하나님이 꿈꾸시는 문화를 세워가도록 고안된 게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정리해 본다면요, 이렇습니다. 하나님은 수고와 열심을 통해 아름다운 문화를 세상에 세워가는 일을 우리 사람에게 맡겼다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사람이 가꾸어서 정착시키는 아름다운 문화가 점점점 확장되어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피조세계를 다 덮기를 소망했어요. 에덴 동산에서 시작되었던 인간이 고안한 이 문화들이 점점 점점 열심을 다한 이 열심들이 확장되어서 온 지구를 다 덮기를 원하셨던 게 하나님의 꿈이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정작 중요한 것은 타락한 지금의 우리의 수준은요, 우리의 수고와 노력이 단순히 삶을 영위하는 수준에서 멈춰 있다는 거예요. 이것을 더 넘어서 하나님의 꿈을 위해서 노력하는 노력이 되어야 되는데 그저 나의 열심으로 내 꿈을 이루는 열심으로만 멈춰 있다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백조가요, 이렇게 물 위에 떠 있는 건 물에 가라앉지 않기 위해서도 젓는 것도 있지만 자기의 아름다움을 표현하기 위해서 떠 있는 것도 그 이유입니다. 가라앉지 않기 위해서 막 발버둥을 치지만 백조의 본연의 아름다움이 물에 잠기지 않고 그게 드러나기 위해서 열심히 젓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도 동일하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아름다움을 뽐내기 위해서 열심히 저어야 합니다. 그리고 누구보다도 열심히 저어서 그 열심을 다해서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세상에 표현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수고와 열심을 내면서 어떤 문화를 세워가야 할까요? 그 힌트를 오늘 본문이 제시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사 절입니다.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우리의 열심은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어떻게 역사하고 계신지를 드러내는 데 집중해야 되는 거예요. 제사장의 일은 이런 겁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무엇인지 드러내는 직분이었어요. 잠시만요. 이거 너무 소리 올려가지고. 하나, 어, 제사장의 직분은 하나님의 일하심이 무엇인지 드러내려는 직분이었어요. 성소를 거룩하게 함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드러내는 직분이었습니다. 때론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일함으로써 직접적으로, 직접적으로 하나님의 그 일하심이 무엇인지 경험토록 하는 거예요. 죄가 사하여지고 하나님의 임재를 뜨겁게 경험하게 하고 하나님을 표현하는 데 열심을 다했던 게 바로 이 제사장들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고 이스라, 이스라엘이 이 이집트에서, 이 이집트에서 종살이, 종살이하던 이집트에서 이게 탈출시켰던 하나님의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이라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곧 우리는 늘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증명하기 위해서 열심을 다해야 합니다. 나뿐만 아니라 우리가 속해져 있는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을 충만히 느낄 수 있도록 열심을 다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많은 사람에게 전파하고 그 사람들을 동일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성령으로 인해서 우리가 변화되는 내적 변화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무엇인지, 그 삶이 무엇인지 세상에 드러나, 세상에 드러내기 위해서 열심을 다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것 자체가 하나님이 꿈꾸는 문화입니다. 얼마 전에 어린이부가 토다이 숲에서 그 어린 그 겨울 성경 학교를 했잖아요. 제가 그 모습을 보는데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아이들이 예수님의 마음이 부어졌으니까 얼마나 아름다워요. 세상과 너무 구별되어 있더라고요. 동시간대에 다른 단체에서 와서 막 뭔가 했어요. 막 하는데 거기 온 아이들과 우리 아이들이 너무 차이가 많이 나는 거예요. 말 그대로 거룩함이 드러나는 거예요. 제가 그걸 보면서 거기 계신 사장님한테 그렇게 표현했어요. 사장님, 혹시 이렇게 교회에서 오는 단체와 교회에서 오지 않는 단체 차이점이 명확하지 않나요? 그러니까 맞대요.
그리고 그 차이점 때문에 도리어 사람들이 교회를 궁금해하고 간다는 거예요. 일례로 어떤 그 교회에서 남자 다락방이 이제 거기서 항상 매주 한 번씩 이렇게 모임을 하시나 봐요. 그 모임을 하실 때에 한 여성분이 그걸 듣고 계셨나 봐요. 들으려고 한, 이 들으려고 들은 게 아니라 거기에 보면 이제 그 다, 그 방방이가 있거든요. 아이를 방방이 태우고 그 기다리는 찰나에 이렇게 기다리는데 그 인접한 공간에서 이제 남자 다락방 막 모임을 하는 소리를 막 들은 거예요. 그 소리를 막 듣는데 깜짝 놀라신 거지. 이 어머님이. 우와, 남자들이 저렇게 막 울고 웃기도 하고 막 술 하나 먹지 않는데 저렇게 화기한 분위기로 저렇게 한다고 충격을 먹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장님한테 여쭤본 거죠. 혹시 저기는 어떤 모임이길래 저 남자들끼리 막 울고 막 웃고 저렇게 하냐고. 너무 자랑스럽게 교회에서 모임하는 거라고 하니까 이, 이 어머님이 깜짝 놀라서 아, 우리 남편분도 교회를 좀 가라고 이야기해야 되겠다. 지금 이해가 가십니까? 하나님이 꿈꾸시는 문화는 이런 거예요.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에게 주셨던 이 아름다움과 우리에게 주신 이 즐거움과 행복함을 마구마구 표현하고 잘 정착시키고 세워가면서 아름답게 표현하고 그 표현함으로 인해서 더 많은 사람이 교회 안으로 들어오게 하는 게 우리의 역할이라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정말로 백조와 같이 열심으로 발버둥을 쳐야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표현하기 위한 열심이 되어야 되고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표현하기 위한 열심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목적은 물 밑으로 가라앉길 방지하는 발버둥이 아니라 하나님을 높이는 열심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 존재 자체를 드러내는 것. 하나님이 이미 우리를 백조처럼 아름답게 해주셨어요. 우리를 정말로 아름답게 해주셨습니다. 믿으십니까? 우리가 어딜 가든 구별됩니다. 우리 안에 묶여있으니까 그게 표현되지 않을 뿐이에요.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보면 명확하게 표현될 만큼 우리에겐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그 아름다움을 표현하기 위해서 열심을 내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건강한 영역적 존재로 살아가기 위해서 기억해야 될 것은 두 번째는요, 사자가 자세를 바꾸면 밀림이 긴장한다는 것입니다. 사자가 자세를 바꾸면 밀림이 긴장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앞서 어떤 문화를 세워가야 할지를 고민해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그 문화를 우리는 어떻게 세워갈 수 있을까요? 그 시작은 우리의 자세를 바꾸는 겁니다. 우리가 내는 우리의 열심의 자세를 바꾸어야 해요. 그것은 바로 우리의 한계를 인정하는 겁니다. 우리 양 목사님께서 개척 초기 때부터 우리 교역자들에게 끊임없이 이야기했던 것 중에 하나가 문화를 정착하라는 거였어요. 즐겁고 아름다운 문화를 정착하라는 건데 저한테 이게 너무 힘든 거예요. 사람이 어떻게 문화를 정착시켜가지? 그리고 사람이 계획한 대로 문화가 정착이 안 될 수도 있고 내 열심히 그 문화를 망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정말로 어떻게 이걸 구현해내지 막 고심고심하는데 결국 제가 선택한 건 기도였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끊임없이 기도를 하고 아이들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고 하나님이 꿈꾸시는 바대로 우리 어린이, 어린이부가 세워져 가기를 정말로 소망하면서 지금까지 걸어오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름다운 문화가 정말로 정착되는 걸 보게 됩니다. 정말로 제가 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기대고 하나님께 끝까지 기대다 보니까 어느 순간 그 문화가 정착되고 있어요. 주일날 오후에 아름답게 노는 모습들을 보잖아요. 그 모습들이 그냥 자연스럽게 형성이 되고 있어요. 특히나 예배의 모습 중에서도 이런 모습이 있습니다. 우리 찬양팀이 이제 아이들끼리 막 모여서 막 하거든요. 한 예배 삼십 분 전부터 자기들끼리 막 드럼 치고 뭐 기타 치고 막 쿵당쿵당 하면서 막 연습해요. 누가 막 시키지도 않았는데 자기들끼리. 그리고 나서 꼭 기도를 합니다. 예배 전에 자기들끼리 삼삼오오 모여가지고 이렇게 누가 시키지 않았는데 이 아름다운 문화가 어떻게 형성됐을까요? 제가 막 잔소리를 해서 아닙니다. 바로 성령 하나님께서 마음에 마음을 주시고 그 마음으로 읽어가는 문화가 되어 있는 거죠. 에스겔서에는 유명한 장면 하나가 있어요. 예전에 설교에서도 한번 제가 어, 인용한 장면인데요. 에스겔서 사십칠 장입니다. 에스겔서 사십칠 장은요, 성전에서 스며나온 물이 큰 강을 이뤄가는 장면이 나와요. 그리고 그 자-, 성전에서부터 시작한 강에 대해서 에스겔서 사십칠 장 팔 절 구 절에 이렇게 설명합니다. 팔 절입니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리니 이 흘러내리는 물로 그 바다에 물이 되살아나리라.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흐르는 각처에 모든 것이 살 것이며. 우리가 너무나 익히 잘 아는 것처럼 에스겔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이 물이 상징하는 것은 성령의 기름 부음이고 성령의 일하심입니다. 성령의 일하심으로 인해서 성전이 물에 잠길 만큼, 또 그 성전에서 흐르는 물이 강이 될 만큼, 또 그 강이 염해로 흘러나와서 이 사회를 완전히 생명을 소생하게 하는 만큼 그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이 에스겔서 사십칠 장으로 설명해주고 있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영역을 사람이 최선을 다해서 세워가고 있지만 결정적인 한 가지가 필요해요. 바로 이것이 성령 하나님의 일하심입니다. 이거 없이 그냥 내가 발버둥 친다고 해서 세워지지 않습니다. 내가 발버둥 친다고 해서 문화가 세워지지 않아요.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이 일하셔야 되고 모든 것이 사실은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노력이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될 뿐이죠.
전적으로 하나님의 열심이 필요합니다. 사람의 애씀으로만으로 아름다운 문화를 정착시켜갈 수도 없고 사람의 애씀으로만으로 이 거룩함을 유지할 수 없어요. 성경이 증명하고 있고 인류의 역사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절대 할 수 없는 영역이에요. 우리는 우리의 한계를 명확하게 인식해야 합니다. 그리고 자세를 바꾸어야 해요. 내 열심만으로 세울 수 있다는 자세에서 이제는 내 열심만으로는 불가능하구나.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열심으로 세워가셔야 하구나 라는 자세로 바꾸어야 합니다. 우리가 만약 이 자세로 바꾸어서 이 새학기를 시작한다면 아마 우리를 대적하는 악한 영들은 두려워 벌벌 떨게 될 거예요. 마치 사자가 밀림에서 자세를 바꾸었을 때 모든 밀림이 긴장하듯이 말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한계를 명확하게 인식한다는 것이 우리의 노력을 배제하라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일하심이라고 해서 인간의 노력이 간과되어야 된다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초대 기독교 문화에 영지주의라는 이론이 쑥 들어왔어요. 바로 이원론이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 이 영지주의라고 해서 영, 영적인 세계를 되게 가, 강하게 주장하고 영적인 세계를 되게 집중하려고 했던, 그래서 영과 육체를 분리하려고 하는 이원론적인 세, 세계관이 쑥 들어왔거든요. 모든 것을 영적으로 다 해석했습니다. 이 영지주의가. 그래서 영적인 것이 너무나 중요하고 더 나아가서 영적으로 성령으로 인해서 받은 지식이 너무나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그 지식을 들고 있는 사람만이 구원을 받는다고까지 변질되기 시작했어요. 사람의 육체가 하는 것들은 다 부정하다고 해서 육체가 하는 것들은 다 의미가 없다고 하기 시작했습니다. 영적인 것만 강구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디까지 나아갔냐면 육체가 부정하다고 막 이렇게 이제 지배적인 사상들이 막 생기기 시작하니까 어 예수님도 부정한 육체로 오실 수가 없어. 예수님은 영으로 오셨지만 육체의 모습을 하고 올라간 거야 라고 이렇게 속칭 이 신학계에서는 가현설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영으로 오셨지만 육체의 모습을 띈 것처럼 보이다 가셨다라는 식으로 육체의 세계를 완전히 부정했습니다. 이게 바로 초대 기독교 세계를 무너뜨리려고 했던 영지주의의 하나예요. 그런데 그런 모습들이 사실 지금도 동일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역, 육체가 하는 일과 영적인 일을 완전히 분리하고 있는 거죠. 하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일과 사람이 하는 일을 절대 분리할 수 없습니다. 기독교가 이야기하는 건 항상 영과 육이 합, 마치 성육신하신 예수님과 같이 성령의 일과 육체의 일을 분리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일이라고 그것을 정할 수 있고 사람의 일이라고 육체의 일이라고 우리가 구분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는 가능하죠. 그 육체의 뿌리에서 죄로 인해서 행동이 나오고 있냐, 아니면 성령으로 인해서 행동이 나오고 있냐라고 분리는 할 수 있겠지만, 우리가 육체적으로 생각하고 고민하고 우리의 의지를 가지고 하는 모든 행동들이 마치 하나님의 영적인 일과는 분리된 것처럼 분리할 수 없다는 거예요. 특히나 우리는 하나님의 영을 부음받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모든 생각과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의지가 우리가 정말로 우리의 열, 우리의 자랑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면, 하나님을 꿈꾸고 하나님의 영역을 꿈꾸고 있다면 그 모든 것이 다 지금 하나님의 영역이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하나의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우리 아내에게 항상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백 미터 선수가 금메달을 어떻게 딸 수 있냐? 금, 금메달 어떻게 딸 수 있습니까, 우리 성도님들? 금메달? 열심히, 열심을 다해야 노력해야 되고, 여, 노력하고 누구보다도 훈련해야 되고. 그 윤성빈이란 기억나시죠? 그 스켈레톤 선수, 그 고등학교 때 뒤늦게 시작한 그 친구가 얼마나 열심을 다했겠습니까? 세계 오 년 만에 세계 금메달을 땄잖아요. 그 가운데 그냥 뭐 자기에게 재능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그 친구는 누구보다도 열심히 해서 보니까 그 자기 근육량을 키우기 위해서 먹는 것도 진짜 식단을 엄청나게 조절해서 먹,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열심을 다했던 선수가 금메달을 땄어요. 하나님 믿는 친구가 체육, 체육 활동을 하고 체육계에 있는 한 친구가 열심히 해서 금메달을 땄다고 한번 상상을 해봅시다. 그 친구가 금메달을 땄을 때 뭐라고 표현할까요? 나의 노력으로 땄습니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요? 아니죠. 분명히 하나님의 은혜로 땄다고 이야기할 겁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뒤돌아 생각해 보니까 그날의 컨디션도 하나님께서 주관해 주셨고, 그날 당시에 모든 환경도 조-, 주관해 주셨고, 또 내가 열심을 다하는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손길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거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사람의 행동과 분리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는 처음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있는 겁니다. 그것을 우리가 인지했을 때 하나님의 은혜라고 표현하는 것이죠. 마치 이 윤성빈 선수가 금메달을 따는 것처럼, 육상 선수가 백 메달, 백 미터의 금메달을 따는 것처럼 육체의 노력 없이 금메달을 딸 수 없습니다. 특히나 이 타락한 땅에서는 육체의 노력 없이는 아무 소산도 없기 때문에 더더욱 그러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열심을 내야 하고 그러한 육체의 열심을 다해서 하나님의 열심을 드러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진짜 어떠한 열심을 내야 될까요? 제사장에게 맡겨진 진짜 고유의 일이 무엇일까요? 무엇보다도 이 제사장에게 열심을 내야 될 하나의 영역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임재를 충만하게 경험할 수 있도록 거룩을 지켜갔고, 하나님의 임재를 충만히 느낄 수 있도록 하나님의 거룩을 가르쳤다는 거예요. 느헤미야 팔 장 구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제사장에게 주어졌던 고유의 역할이 뭐냐면 가르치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 율법이 무엇인지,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잘 배울 뿐만 아니라, 배웠을 뿐만 아니라 가르치던 사람들이었어요. 우리의 열심의 시작은 여기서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바르게 알아가야 되고, 또 하나님을 바르게 알 뿐만 아니라 바르게 적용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열심을 내야 하는 영역이에요. 그러기에 우리 순장님들이 지금 하나님께 직분을 받았고, 아마 이 직분을 위해서 올 한 해 또 특별히 이 새학기 아마 열심을 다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주신 이 영역들을 잘 가르쳐가고 잘 지켜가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소망합니다. 다시는 정말로 죄가 우리를 탐하지 않도록 죄가 무엇인지 가르쳐야 되고, 또 죄로 인해서 얻게 되는 결과물이 무엇인지도 가르쳐야 되고, 또 이 죄를 이겨내기 위한 방법이 성경에 어떻게 기록되어 있는지 정확하게 가르치는 게 우리가 되어야 해요. 우리가 가장 열심을 내야 되는 것이 바로 거룩을 지키고 또 거룩을 가르쳐가는 일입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가르침뿐만 아니라 이제는 기도로 더 승부를 봐야 되는 우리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자세는 진짜 제, 제대로 된 자세예요. 사탄이 벌벌 떨 만큼 제대로 된 자세는 진짜 제사장과 같이 살아가는 겁니다. 잘 배우고 잘 가르치고 거룩함을 지켜가고 누구보다도 열심을 다해서 세워가도록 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맡겨져 있습니다. 만약에 성령의 일하심이라고 해서 매번 그냥 기도만 하고 멈춰 있다. 안타깝지만 정말로 초대교회가 보여줬던 것처럼 영지주의로 빠질 확률이 높아요. 기도도 하지만 말씀을 봐야 되고 말씀을 본 만큼 가르쳐야 되고 가르치는 만큼 행해야 합니다. 육체적인 일과 성령을 분리하지 않고 하나로 만들어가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에게 영역을, 하나님의 영역을 맡겨주셨어요. 우리는 영역적 존재로 하나님의 영역을 세워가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최선을 다해야 해요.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 쏟아야 합니다.
이것은 불가분의 법칙이에요. 그냥 가만히 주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 최초부터 에덴 동산을 주었을 때 사람에게 그 영역을 확장해가고 세워가고 다스리고 번성시키길 소망했어요. 우리는 이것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사람의 노력이 분명히 들어가야 됩니다. 하지만 이 노력 이상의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아야 해요. 가장 원초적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이 없으면 내 노력은 아무것도 아니고라는, 아무것도 아니구나라고 하는 인정하면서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정말로 오묘한, 정말로 역설적이고 되게 모순적인 일이에요. 사람이 일하는데 하나님의 일이 된다고? 반대로 사람이 일하지 않는데 사-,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는다고? 그런데 하나님의 일을 꿈꾸고 기대해야 된다고? 기독교만이 이야기하고 기독교만이 이해하는 되게 오묘한 이 원리입니다. 이 원리를 정말로 깨닫고 이 새학기 가운데 누구보다 열심을 다하며 하나님의 열심을 은혜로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